저는 지금 소녀상을 가는 길입니다. 이제 지킴이들이 올해로 여섯 번째 겨울을 맞이하는데요. 겨울 준비를 어떻게 하는지 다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시민분들이 정말 많이 걱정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킴이들이 겨울 준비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초부터 코로나십구로 이제 농성장이 있던 자리를 일 인 시위 체제로 바꿔서 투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 바람이 덜 들어오도록 좀 더 농성을 따뜻하게 할 수 있도록 오늘 농성장 정리를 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한 자리를 꿋꿋하게 지킨 소녀상에 왔습니다. 이제 곧 겨울이 찾아오는데요. 겨울에는 시민분들이 모자도 씌워주시고 목도리도 해주시고 맨발이잖아요, 소녀상이. 소녀상에 양말도 씌워주세요. 짜잔! 이거는 바로 우리의 일 인 시위 구호 피켓입니다. 이 구호 피켓도 새로 제작할 건데요. 이번에 새로 들어온 단체가 있습니다. 과연 어떤 단체일까요? 좀 이따가 기대해주세요. 저는 지금 교보문고로 가고 있습니다. 와! 일 인 시위 피켓을 새로 정돈하기 위해서 폼보드가 필요한데요. 그 폼보드를 사러 지금 고고싱! 정말 열심히 투쟁을 하고 나니까 어느덧 이렇게 가을이 찾아왔어요. 주변이 이렇게 노랗게 빨갛게 물들고 있어요. 벌써 패딩까지 입어야 하는 날씨가 찾아왔습니다. 폼보드를 사고 가고 있어요. 지금은 농성장 뒤편이고 이제 일 인 시위 피켓을 붙여보려고 합니다. 일 인 시위가 우리가 무엇을 외치고 어떤 구호를 내거는지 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일 인 시위 피켓이 정말 중요해요. 딱 손만 봐도 고수의 손길이 느껴집니다.
하고 나는 이거 한번 보게. 한번 보게. 잘하나 보게.
음, 너무 잘 맞췄죠?
언니 진짜 잘한다.
오, 좀 싫은데.
언니 이거는 해야죠. 이렇게 일 인 시위 피켓도 다 만들었는데요. 그렇다면 그 다음은 정말 본격적으로 농성장 뒤편을 어떻게 정리하는지, 그리고 제가 얼마나 정리정돈을 잘하는지 지켜봐주세요. 안녕!
할머니 웃음 왕왕 신바람 나네. 청년만세 백호만세 천하장사만 만세 천하장사만 만세 천하장사만 만세 천하장사만 만세.
아마 이번 농성장 정리에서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는 큰 상자들을 정리하는 것. 이제 여름에 정말 유용했던 이제 모기채라든지 아니면 시민분께서 써준 그림도 있어요. 하나는 저기에 희망나비 일 인 시위 자리에 붙여져 있습니다. 각종 공구들이 있는데 이 안전모가 있어요. 이번에 태풍이 정말 강하게 불었었잖아요. 그래서 걱정되신다고 주변 물건들의 머리를 다칠까봐 그래서 이렇게 안전모도 구해주셨고요. 이번 여름 장마가 정말 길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우비나 이제 비를 막을 수 있는 그런 용품들이 있고, 이거는 겨울 담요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자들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겨울 준비를 해볼게요. 와! 짜잔! 이곳은 소녀상이 있는 평화로라고 해요. 여기는 이제 소녀상이 있고 할머니들이 삼십 년간 투쟁을 해오셨고, 우리 지킴이들이 오 년 가까이 소녀상 철거 반대하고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해서 투쟁하고 있는 거리입니다. 하지만 평화로라는 이름을 망쳐놓는 친일 극우무리들이 있어요.
이 친일 극우무리들은 소녀상 철거를 주장하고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왜곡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곳이 정말 평화로라고 불리기 위해서는 친일 극우무리들의 소녀상 정치 테러 물품이 사라져야 하고 친일 극우무리들이 이곳에 더 이상 발을 디디지 못하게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독립운동가분들은 우리 민족이 잘 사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먼저 친일파 청산을 위한 반민특위를 만들었다고 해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가장 먼저 첫 번째로 검거된 친일파가 누굴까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찾아봤는데 박흥식이라는 친일파였어요. 박흥식은 소농의 자식으로 태어나서 소학교를 졸업하고 미국상으로 처음으로 사업을 시작을 했대요. 평안도에서 시작한 사업은 천구백이십육 년 스물세 살에 서울로 옮겨서 종로의 금은방과 잡화상을 매수해서 천구백삼십일 년 화신백화점을 설립을 했습니다. 일제강점기 당시에 백화점을 운영했다는 것은 그 당시에 무역과 유통을 다 운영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전국 화신백화점 수는 삼백오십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얼마나 조선의 무역과 유통을 꽉 쥐고 있을지 가늠이 안 가네요. 지금 버스에 내려서 어, 화신백화점이 있던 그 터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바로 여기가 화신백화점이 있던 터입니다. 종각역 일 번 출구 옆에는 옛날에 화신백화점 일 호점이 있었던 자리에 종로타워가 들어서 있습니다. 화신백화점에서는 주로 일본의 상품을 수입해와서 조선 시장을 일본의 상품 판매처, 그런 판매 소비 시장으로 전락시켰다고 해요. 박흥식의 화신백화점 설립은 엄청난 정경유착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예상할 수 있습니다. 박흥식은 우리나라 조선의 자본을 일제에게 바칠 뿐만 아니라 학교를 설립해서 한국 식민 교육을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데 앞장에 섰습니다. 또 학생들에게 학병으로 갈 것을 권유도 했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 당시에는 국방 헌금도 기금을 했다고 해요. 천구백사십사 년 박흥식은 태평양 전쟁이 절정에 다다랐을 때 비행기 회사를 설립해서 이제 일제에게 비행기까지 헌납을 하려 했습니다. 조선 총독부는 이런 박흥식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면서 이제 비행기 회사 건립을 위한 조선 민중의 토지를 몰수하기까지 했습니다. 또 이 비행기 공장에서 일한 노동자는 강제징용으로 끌려간 조선 민중들이었어요.
박흥식은 반민특위에서 조사를 받을 때 육 대 총독인 우가키를 숭배했다고 실토했어요. 박흥식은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팔일 반민특위로부터 첫 번째로 검거가 되고 이 박흥식의 조사 기록은 무려 육천 페이지에 달한다고 해요. 이렇게 박흥식을 비롯해서 친일파들이 반민특위로부터 모두 검거가 되고 조선 민중이 바라는 그런 세상이 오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일제에서 미제로, 그리고 친일파들이 친미파가 그대로 된 사회가 이어졌고, 이렇게 박흥식 역시 얼마 가지 않아서 보석으로 풀려났다고 해요. 이번 브이로그로 지킴이들이 겨울을 어떻게 준비를 하고 농성장 정돈에 대한 <laughs> 브이로그를 찍었는데요. 이와 함께 친일파 박흥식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보는 시간이 되었어요. 그럼 이제 농성장 정리를 어떻게 했는지 다 같이 둘러보도록 할까요? 따다다다다. 새로운 피씨가 등장. 정말 깔끔하죠? 이제 희망나비, 진보학생연대, 청소년 유니온, 그리고 민중민주당 학생위원회에서 이렇게 일 인 시위를 진행할 거예요. 소녀상 농성장 한켠에는 이렇게 할머니들을 추모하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모두 소녀상에 들려서 할머니들을 기억하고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해서 힘을 함께 모아주면 좋겠습니다. 안녕! 네, 이렇게 해방일기 제일 편이 업로드 되었습니다. 과연 해방일기 제이 편에서는 어떤 내용이 여러분들을 찾아갈까요? 모두 나중에